물 아저씨 과학 그림책 5권 계절은 돌고 돌아. 9월이에요. 무더운 여름이 끝나고 바람이 선선해졌어요. 얘들아 안녕. 어서 들어와. 나랑 신나게 놀자. 물아저씨가 아고와 피노를 반갑게 불렀어요. 오늘은 물이 차서 안 되겠어요. 저희는 수박이나 먹으러 갈래요. 아고와 피노는 물아저씨에게 인사를 하고 돌아섰지요. 물아저씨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내가 차가워졌다고? 그럼 이제 수박이 없을 텐데. 아고와 피노는 수박을 사러 곧장 과일 가게로 갔어요. 9월의 길에 가을 아저씨네 과일 가게가 있었지요. 가을 아저씨가 아고와 피노를 다정하게 맞아주었어요. 얘들아, 이리 와서 과일 좀 먹어. 가을 아저씨네 과일은 모두 맛있었지만 수박은 없었어요. 가을 햇볕은 포도나 사과, 배, 키위, 감 같은 과일들을 자라게 하지. 아고와 피노는 좋아하는 포도와 키위를 실컷 먹었어요. 아고와 피노는 가을 아저씨에게 인사를 하고 다시 수박을 찾아 길을 나섰어요. 12월의 길로 들어서자 하얀 눈이 내리는 길 끝에 과일 가게가 보였어요. 주인은 겨울 할아버지였어요. 겨울 할아버지가 환한 얼굴로 아고와 피노를 불렀어요. 춥지? 얼른 와서 따뜻한 것 좀 먹으렴. 겨울 할아버지네 가게에는 맛있고 영양가 높은 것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수박은 없었지요. 겨울에도 많지는 않지만 과일과 채소들이 난단다. 겨울 할아버지가 아고와 피노에게 양배추 스프를 건넸어요. 아고와 피노는 스프를 싹싹 비우고 다시 수박을 찾아 떠났어요. 멀리 3월의 길이 시작되는 곳에 봄 아가씨의 과일 가게가 보였어요. 봄 아가씨가 방글방글 웃으며 아고와 피노를 맞이했어요. 얘들아, 어서 와. 봄에는 맛있는 과일과 채소가 많아. 봄 아가씨네 과일은 무척 신선하고 달콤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수박은 찾을 수 없었어요. 수박은 없지만 봄볕에도 많은 과일들이 자라거든. 봄 아가씨의 이야기를 듣는 둥 마는 둥 아고와 피노는 딸기와 버찌를 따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아고와 피노는 새콤달콤한 딸기와 버찌를 먹으면서 4월의 길을 지났어요. 쭉 걷다 보니 해변을 따라 6월의 길이 나왔지요. 계절을 돌고 돌아 여름의 길에 들어선 거예요. 한참을 걷느라 땀이 난 아고와 피노는 물에 풍덩 뛰어들어 열을 식혔어요. 아, 물아저씨 다시 만나서 기뻐요. 아고와 피노가 물아저씨에게 반갑게 인사했어요. 날씨가 꽤 더워졌지? 이제 너희가 찾던 수박을 먹을 수 있을 거야. 물아저씨가 빙그레 미소 지었어요. 6월의 길을 지나자 여름 아줌마의 과일 가게가 있었어요. 얘들아, 어서 와서 시원한 수박 먹어. 여름엔 과일이 많이 나고 모두 맛있어. 여름이 되면 해어 아저씨와 땅의 인심이 아주 후해지거든. 여름 아줌마가 싱글거리며 자랑했어요. 아고와 피노는 수박, 무화과, 토마토를 마음껏 먹었어요. 아고와 피노는 수박을 찾는데 꼬박 1년이 걸렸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둘러보고 사계절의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맛볼 수 있어서 무척 즐거웠어요. 자, 이제 어떤 과일을 키워줄까? 해 아저씨가 빙그레 웃으며 물었어요. 대신 너희도 땅을 좀 도와주면 좋겠어. 아고와 피노는 땅을 도와 정성껏 밭을 일구었어요. 열심히 키워서 모두와 나눠 먹어야지. 아고는 생각만 해도 즐거웠답니다.